하늘과 땅 사이, 천국과 지옥 사이, 그 어디쯤에서 길을 잃은 영혼들의 이야기가 펼쳐졌습니다. 팔십 세의 모습으로 천국에 도착한 이해숙과 삼십 대의 모습으로 그녀를 기다린 고낙준. 그리고 기억을 잃은 채 둘 사이에 끼어든 의문의 여인 솜이까지. 평화로워야 할 천국에서의 삶이 점차 복잡하게 얽혀가고 있었습니다. 지난 사화에서는 이탈자 철진이 해숙을 인질로 잡았다가 결국 지옥행을 선택했고 해숙은 솜이가 영애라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화에서는 더 큰 위기가 찾아옵니다. 포도알이 다섯 개가 된 해숙, 그리고 그녀를 집어삼킨 의문의 열차. 지옥으로 떨어진 해숙을 구하기 위해 낙준마저 지옥으로 향하며 두 사람의 운명은 더욱 예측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사랑은 과연 지옥의 문까지 열 수 있을까요? 지난 사화에서는 솜이가 무서운 꿈에 시달리며 잠에서 깨어났던 이야기로 시작했어요. 해숙은 돌아오면서 솜이를 받아주기로 결심했지요. 조심스럽게 밥만 먹고 있던 솜이에게 해숙은 무뚝뚝하지만 따뜻하게 반찬을 내어주었어요. 한편 해숙과 낙준은 오랜 부부 생활 속의 미묘한 갈등과 웃음 섞인 대화를 나누었지요. 낙준은 과거 자신이 여자를 따랐던 적이 없다고 무릎 꿇고 해명했어요. 해숙은 낙준의 바람기 없는 점을 믿으면서도 시니컬한 농담을 던졌어요. 솜이 앞에 나타난 의문의 여자, 소녀는 솜이를 아는 듯한 태도를 보였어요. 소녀는 솜이를 고양이에 비유하며 의미심장한 말을 던졌지요. 교회 장면에서는 해숙과 목사 사이의 티격태격 케미가 웃음을 자아냈어요. 해숙은 예배 도중 잠이 들었고 목사는 체념한 듯 자신의 일을 계속했어요. 해숙은 라면을 끓이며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며 눈물을 삼켰지요. 한편 유기견 삼 인방은 솜이가 이탈자라고 오해하며 접근하기 시작했어요. 낙준과 해숙은 솜이를 더욱 경계하며 지키려 했어요. 목사는 자신의 아픈 과거를 해숙에게 털어놓았어요. 부모님을 기다리다 결국 목사가 된 이야기였어요. 또 다른 인물 박철진은 아픈 아내를 위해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사람이었어요. 박철진은 해숙을 인질로 삼으며 아내의 생사를 확인하고자 했어요. 센터장은 지옥의 규칙과 생명의 소중함을 강조하며 그를 설득했지요. 낙준은 해숙을 구하기 위해 용감하게 교회로 달려갔어요. 박철진에게 아내의 목도리를 전해주며 마음을 돌렸고 결국 박철진은 지옥으로 향했어요. 모든 위기를 넘긴 후 해숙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솜이를 품에 안아주었어요. 그 순간 해숙은 솜이가 어린 시절의 영애 같다고 느꼈어요. 솜이의 정체에 대한 의심은 확신으로 바뀌었고 해숙은 솜이를 더욱 끔찍이 아끼기로 결심했어요. 하지만 이 모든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어요. 사화의 마지막 장면, 지옥의 그림자는 여전히 두 사람을 노리고 있었어요. 오화는 해숙이 교회에서 목사를 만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목사는 해숙에게 포도알이 왜 다섯 개나 되었냐고 묻습니다.
해숙은 자신도 모르게 그렇게 되었다며 당황합니다. 이제 포도알이 하나만 더 생기면 지옥행이라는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목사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해숙에게 조심하라고 충고합니다. 해숙은 솜이가 영애라고 확신하고 있지만 그 사실을 아직 솜이에게 직접적으로 말하지는 못하고 있었습니다. 전 분명히 영애 같은데 왜 기억이 없는 걸까요? 그리고 왜 지금 천국에 있는 걸까요? 영애의 주소가 지옥에 있다고 하는데? 해숙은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목사에게 상담을 청합니다. 목사는 이례적으로 진지한 태도로 해숙의 이야기를 들어줍니다. 목사는 천국과 지옥의 경계에서 가끔 일어나는 특별한 경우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영혼이 둘로 나뉘어 하나는 지옥으로, 하나는 천국으로 가는 케이스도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영애 씨가 생전에 심한 내적 갈등을 겪었던 적은 없나요? 선과 악 사이에서 많이 고민했던 일이 있었다면 그 영혼이 분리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해숙은 영애가 어릴 때부터 자신과 함께 살았지만 실제 아버지에 대한 미움과 그리움 사이에서 갈등했던 것을 떠올립니다. 또한 영애가 청년이 되어서는 해숙을 원망하면서도 사랑했던 복잡한 감정도 있었습니다. 해숙은 그런 영애의 마음이 그녀의 영혼을 둘로 나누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낙준은 천국에서의 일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일은 이승과 천국을 오가며 영혼들을 안내하는 것이었습니다. 낙준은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해숙이 버스 정류장에서 솜이와 함께 기다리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가 가까이 다가가려는 순간 갑자기 이상한 버스가 정류장에 멈춥니다. 그 버스는 일반적인 천국의 교통수단과는 달랐습니다. 검은색의 낡은 버스였고 창문은 불투명하여 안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버스의 문이 열리자 강한 힘이 해숙을 끌어당깁니다. 해숙은 비명을 지르며 버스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솜이는 놀라서 그 자리에 얼어붙고 낙준은 황급히 달려와 버스를 잡으려 했지만 이미 버스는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낙준은 버스를 쫓아가지만 결국 놓치고 맙니다. 해숙아! 낙준의 절규가 천국의 하늘에 울려 퍼집니다. 솜이는 충격을 받아 떨고 있었고 낙준은 즉시 센터장을 찾아갑니다. 해숙이가 지옥에 갔습니다. 지옥에 우리 해숙이 좀 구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센터장은 심각한 표정으로 말합니다. 낙준 씨는 지옥이 어떤 곳인지 아직 모릅니다. 더 이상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어요. 이 말에 낙준은 절망합니다. 하지만 곧 결심한 표정으로 자신이 직접 지옥에 가서 해숙을 구해오겠다고 말합니다. 센터장은 그것이 불가능하다고 지옥에 한번 들어가면 나올 수 없다고 말하지만 낙준은 듣지 않습니다. 제가 해숙이를 찾아올게요. 어떤 일이 있어도 반드시 찾아올 겁니다. 센터장은 한숨을 쉬며 낙준에게 조언합니다.
지옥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끔찍한 곳입니다. 그곳에서는 당신의 가장 큰 죄책감과 후회를 끊임없이 마주하게 될 거예요. 그럼에도 가시겠습니까? 낙준은 확고하게 대답합니다. 네, 해숙이 없는 천국은 저에게 지옥이나 다름없습니다. 센터장은 더 이상 말리지 않고 낙준에게 주의사항을 알려줍니다. 지옥에서는 시간 개념이 다르다는 것, 자신의 의지를 굳게 지켜야 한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해숙을 찾더라도 그녀를 데리고 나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한편 소미는 해숙이 사라진 후 혼자 집에 돌아와 있었습니다. 그녀는 해숙이 불안해하던 모습을 떠올리며 자신이 뭔가 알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합니다. 소미는 갑자기 머리에 극심한 통증을 느끼고 쓰러집니다. 그리고 플래시백으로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단서가 떠오릅니다. 그것은 영애가 해숙과 다투던 장면이었습니다. 영애는 해숙에게 자신이 왜 그녀의 친딸이 아닌지, 왜 자신을 거두어 키웠는지에 대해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어떤 선택을 했는지, 왜 지옥행을 받게 되었는지에 대한 일부 기억이 플래시백으로 보입니다. 소미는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일어나 거울을 봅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영애로 변하는 환영을 보게 됩니다. 그녀는 자신이 영애의 일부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낙준은 배달 부위를 마치고 돌아오는 열차에 탑니다. 그리고 지옥역에서 스스로 내립니다. 지옥 입구에는 관리자가 있었고 낙준은 그에게 다가갑니다. 저희 아내가 천국에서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찾으면 여기서 데리고 나가겠습니다. 지옥문 관리자는 엄숙한 표정으로 낙준을 바라봅니다. 지금부터 벌어지는 모든 일은 낙준 씨 책임입니다. 낙준은 단호하게 대답합니다. 그 정도는 각오하고 왔습니다. 관리자가 버튼을 누르자 낙준이 서 있던 자리의 바닥이 열리면서 낙준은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지옥은 낙준이 상상했던 것과는 달랐습니다. 불이 활활 타오르는 곳이 아니라 오히려 차갑고 음산한 도시와 같았습니다. 회색빛 건물들이 즐비했고 사람들은 모두 고개를 숙인 채 빠르게 걸어 다녔습니다. 낙준은 해숙을 찾기 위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기 시작합니다. 한편 해숙은 지옥으로 떨어진 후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깨어납니다. 그녀는 어두운 방 안에 갇혀 있었고 주변에는 다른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모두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왜 저를 여기로 데려온 거예요? 해숙의 질문에 한 여성이 대답합니다. 여기는 지옥의 입구입니다. 곧 우리 각자의 죄에 맞는 장소로 보내질 거예요.
해숙은 자신이 무슨 죄를 지었기에 지옥에 왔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문이 열리고 누군가가 들어옵니다. 바로 지옥의 관리자였습니다. 이해숙 씨, 당신은 특별한 케이스입니다. 천국에서 왔지만 포도알 다섯 개를 모았고 마지막 여섯 번째 위반을 했습니다. 당신의 죄는 다른 사람의 정체성을 오인하고 그로 인해 혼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해숙은 놀랍니다. 제가 언제요? 솜이가 영애라고 생각한 것 때문인가요? 관리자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이유는 솜이가 영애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솜이는 특별한 존재로 천국과 지옥 사이에서 배회하는 영혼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녀를 영애라고 확신함으로써 진짜 영애가 지옥에서 벗어날 기회를 놓쳤습니다. 해숙은 충격을 받습니다. 그녀가 솜이를 영애라고 부른 순간 지옥으로 향하던 진짜 영애가 뒤돌아봤던 그 장면이 떠오릅니다. 그리고 이제 그녀는 자신의 오해로 인해 진짜 영애가 지옥에 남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영애를 만날 수 있나요? 관리자는 말합니다. 당신은 이제 지옥에서 자신의 죄를 참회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영애를 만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녀가 당신을 용서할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해숙은 지옥에서의 형벌을 받아들이고 영애를 찾기 위해 노력하기로 합니다. 그녀는 지옥의 깊은 곳으로 안내됩니다. 낙준은 지옥에서 헤매다가 한 작은 카페를 발견합니다. 그곳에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고 모두 슬픈 표정을 짓고 있었습니다. 낙준은 카페에 들어가 해숙에 대해 물어봅니다. 팔십 대 할머니신데 오늘 새로 오셨을 거예요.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한 남자가 낙준을 바라봅니다. 새로 온 사람들은 모두 재판을 받고 있을 거예요. 지옥 법원으로 가보세요. 낙준은 지옥 법원으로 향합니다. 그곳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줄을 서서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낙준은 줄을 서서 기다리는 동안 주변 사람들로부터 지옥의 시스템에 대해 듣게 됩니다. 지옥에서는 각자의 죄에 맞는 형벌을 받게 되며 그 형벌을 다 받으면 다시 환생할 기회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천국에서 온 영혼은 특별 케이스로 취급되며 보통은 영원히 지옥에 남게 된다는 것입니다. 낙준은 이 사실을 알고 더욱 초조해집니다. 그는 법원 안으로 들어가 해숙의 재판을 찾아보려 했지만 입구에서 저지당합니다. 재판은 비공개로 진행됩니다. 당신은 들어갈 수 없습니다. 낙준은 어쩔 수 없이 바깥에서 기다립니다.
그때 그는 지나가는 한 여성을 발견합니다. 그녀는 젊은 모습이었지만 낙준은 직감적으로 그녀가 영애임을 알아챕니다. 영애 씨? 여성은 놀라서 낙준을 바라봅니다. 어떻게 저를 아시죠? 낙준은 자신이 해숙의 남편이라고 설명합니다. 영애는 잠시 침묵한 후 말합니다. 해숙. 엄마가 여기 온 건가요? 낙준은 고개를 끄덕입니다. 네, 그리고 저는 그녀를 데리고 나가려고 합니다. 도와주실 수 있나요? 영애는 한참을 생각하다가 말합니다. 저도 이곳에서 나가고 싶어요. 하지만 저는 정말 죄를 지었어요. 엄마는, 엄마는 죄가 없는데도 여기 온 거겠죠? 낙준은 해숙이 솜이를 영애로 오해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영애는 깜짝 놀랍니다. 솜이요. 그녀가 거기 있었나요? 낙준은 의아해합니다. 영애 씨, 솜이를 아세요? 영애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솜이는 제 일부예요. 제가 가장 순수했던 시절의 모습이죠. 제가 죽기 직전 제 영혼이 둘로 나뉘었어요. 선한 부분은 솜이가 되어 천국으로 갔고 죄를 지은 부분은 저로서 지옥에 오게 된 거예요. 낙준은 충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솜이가 영애를 닮았으면서도 다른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솜이는 영애의 순수한 부분이었고 그래서 기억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 해숙이 솜이를 영애라고 부른 것은? 영애가 말합니다. 저를 온전히 되찾을 수 있는 기회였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저희 둘 다 각자의 운명을 받아들여야 할지도 모르겠네요. 낙준은 결심합니다. 아니요. 우리는 모두 함께 이곳을 나갈 겁니다. 해숙도, 영애 씨도, 그리고 솜이와 함께 천국으로 돌아가야 해요. 낙준의 해숙과 영애를 위한 강한 의지를 보면서 오화는 마무리됩니다.